일요일이요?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글쎄, 일요일? 어. 일요일날 막 열두 시, 한 시 정도 돼가지고 여러분들 갑자기 조용하고 나도 이제 졸리고 막 그럴 때쯤이면 할 수도 있겠다. 어. 아, 그거, 아, 그거는 알아두세요. 저한테 메일 보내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실명이 노출되더라고요. <laughs> 자,
전차 기동.
해보자. 아, 이거 적군이, 아, 중전이 많네요. 아군이 토토이즈가 있긴 하지만 적군이 픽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천천히. 이스테아나님 같이 드래곤 네스트 해보신다고요? 저 드래곤 네스트 아이디 있어요. 근데 드래곤 네스트 안 하게 된 게 그 조작 느낌이 그거 키, 키 설정 변경이 안 되더라고요. 아, 그러니까 정확히는 내가 원하는 키 설정 변경이 안 돼요. 변경 자체는 지원하는데 내가 그래가지고 안 하겠어요. 한 레벨 한 이십오까지 하다가 이십오까지 한 캐릭터 여덟, 여덟 개 키우다가 <laughs> 음, 그것도 재밌겠어요. 근데 결과적으로 조작의 그, 그 맛이 약간 좀 떨어지는 게 있어가지고 내가 이거 지금 이스테아나님의 위치 위험하겠는데? 이스테아나님이 서포트 해줘야 되겠는데? 그냥 들어오겠죠? 저거면? 어, 어, 이스테아나님 보는 거예요? 여기? 일단은, 일단 좀 기다려보죠. 여기 토토이즈가 있으면요. 글쎄, 여기 시작하자마자 그렇게 들이댈 것 같지가 않은데. 일단 상황 좀 보겠습니다.
젠장, 튕겼습니다.
빗나갔네요. 이거 지금 나, 내가 아직 스팟이 안 됐던 점이, 어, 밑에 이칠오 오공백이십이 같네요. 여기, 여기 뚫고 싶은데 이 정도면? 중간에 가서 컨커로 그냥 뚫어버릴까요? 잠깐만. 아, 근데 사오공이비 있다. 사오공이 있다. 야, 이거 밑에, 밑이 뚫리겠어요. 근데 여기에서 위에서 빨리 손을 부어주는 게 맞다고 느끼거든요? 이런 상황 되면요? 잠깐만, 건드려봐 조금? 조금만 건드려봐도 될 것 같은데?
스팟은 됐어요. 지금 여기가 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미로 그냥 일 점으로 일 점으로 가보고 싶게 만드네요. 아, 근데 아, 못 가요. 너 아군이 너무 뒤야. 아군이 너무 뒤야. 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어요. 몇 명 없다고 느껴요. 지금 일단 오사이언 뺐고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어, 이스타일이 벌써 죽었어요?
관통 성공.
자, 아군 내려올려나? 자, 이거 바로 도와줘야 되거든요, 세르지오님. 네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잡아요. 티거랑 티거랑 아이에스투 둘 다 내려왔어요. 지더블유 판터 터졌고요. 지금 이칠오가 어느정도 이렇게 됐으니까 강수를 쓴 거거든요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적 파괴 확인.
자, 적파괴 확인. 자, 티거피 스톡포입니다. 이거 위로 올라가줘야 될 것 같은데. 티거피 무시해요. 티거피 무시하고 지금 여기 구티어 애들부터 내, 내 당하, 완전 당하기 전에 제 엠백공삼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토토이즈가 죽으면 안 되거든요. 네, 지금, 지금 뒤치로 잡아야 돼요. 뒤치로 잡아야 되고, 네, 지금 역전의 소지 확실히 있어요. 지금 킹타한테 시간 뺏기면 안 돼요. 어차피 뒤치로랑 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. 뒤잡혀야 돼. 뒤잡혀야 돼. 뒤잡혀야 돼. 지금은 얘네, 얘네가 더 중요해요. 자,
표적 확인. 제대로 맞췄습니다.
박아요?
궤도 파괴.
아, 이거, 이거 데미지 아닙니다. 자,
튕겼습니다.
이거 고폭 쏠게요, 그냥. 아, 끝났구나. 게임이 끝났구나. 음.
주포 손상.
아이고, 아이고. 나 죽겠네요.
명중률 하락. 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어, 아유, 다행이에요.
목표 실종. 궤도에 맞았습니다.
Thank you. 음, 얘 안 죽는구나. 이거 걔도 때려야지 더 데미지 입으려나? 자, 고생하셨어요. 어, 재미는 적절히 봤네요. 아, 이거 너무 가까워서 그랬어요, 지금. 수고, 수고.